올해 정전협정 칠십 주년을 맞아 한국 전쟁 시기 강화 민간인 학살의 역사를 주제로 강화군 교동도를 방문했다. 지난 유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다크투어를 하며 민간인 학살 현장을 둘러봤다. 다크투어란 어두움과 여행의 결합어로 과거 발생했던 비극적인 사건이나 역사의 현장들을 되새기는 여행을 의미한다. 한상욱 전 천주교 인천교구 노동사목위원회 부위원장이 해설을 맡아 민간인 학살의 비극이 발생했던 장소에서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 설명했다.
어, 여기가 갑곶 선착장 집단 양밀 학살지 이렇게 써 있죠. 한국전쟁 전후 시기에 전국에서 민간인 학살이 몇 군데서 있었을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찾아봤더니 이게 처음으로 불거진 것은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 이후에 민주화되는 분위기가 생기기 시작하니까 그때 당시에 전쟁 이후에 학살당한 민간인 희생자들이 그때 처음 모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에, 그때 이제부터 시작해서 반짝 이제 민간인 학살에 대한 희생자 유족회가 생겼다가 그 사람들이 다 탄압을 받아요. 구속도 되고 막 그래. 그래서 다시 이후에 민간인 학살에 대해서 정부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조사를 한 것은 뭐냐면 이천육 년도, 이천오 년도에 노무현 정부에서 진실화해위원회라고, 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발족이 돼요. 그때 당시에, 아, 부터 이제 조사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조사한 것이 전국에 백육십구 곳이라고 그래요. 피해 접수를 받은 것이. 근데 그 당시에 백육십구 곳 중에서 이 강화가 한 군데가 되는 것이죠. 근데 강화의 경우에는 이 갑곶 선착지에서 학살당한 본, 강화 본도라 그래요. 강화도의 이 여기서 경찰서 가까운데 다 잡아들였다가 이곳에서 학살한 곳이 여기인데 이 갑곶을 중심으로 하고 하는 피해 지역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교동도가 있어요. 교동도. 이천육 년도에 민가, 그 진실화해위원회에서는 두가, 두 지역을 따로 나눠서 한 거예요. 가해 주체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는 자생적인 대한청년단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학살한 곳이고, 교동도는 황해에서 넘어, 황해도 저쪽 연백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주로 가해자이기 때문에 이쪽 지역 따로 이쪽 지역 따로 그래서 두 군데로 조사를 따로 나눠서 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피해자도 다르니까. 어, 어쨌든 그런 것이 있는 곳이고, 여기에서 이거 읽어보시면은 어, 구대교미 천구백오십일 년 일사후 때 당시 강화 향토 방위 특공대에 의해서 부역자의 가족 칠십 세가 넘은 할머니, 집에서 살림하던 부녀자, 한 살 먹은 아기 등 아무 죄가 없는 억울한 인명을 재판 절차 없이 무차별하게 살상한 곳이다. 남자 사십오 명, 부녀자 십오 명, 육십 명, 육십 명. 어, 그래서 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라고 한다. 이것이 이런 이제 학살지 터가 만들어진 거죠. 이게 만들어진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초예요. 이때 당시 육십여 명이 돌아가셨는데 어떤 통계에는 이 강화경찰서 이백여 명이 넘게 있다가 일로 다 데리고 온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어느 시간에 데리고 왔을 것 같아요? 학살할 때에는? 밤늦게, 새벽. 그러니까 이거를 나중에도 후환이 두려우니까는 사실은 사람들이 없을 때나 물이 나갈 때, 왜냐하면은 그때는 시신을 발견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또 이 갯벌이라고 하는 갯골이 이렇게 쑥 파여 있잖아요. 사람들이 죽이기 좋은 그 지리적 환경도 있고, 또 하나는 이 사람들 여기 밑에다가 붙잡았을 때 왜 여기서 죽였을까요? 보통 생각해 보면은 여기 위에서 보면 이동이 보이는 거예요. 여기다 밑에다 데려다 놓고 기록에 의하면 열 명씩 데려다 놓고 학살하고 또 열 명 데려다 놓고 학살했다라고 하는데, 시간을 두면서, 그러니까 이곳이 그런 어떤 역사적인 비극의 상처를 갖고 있는 곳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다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서 곳곳에서 사람들을 학살했던 터라고 하는 것이죠. 어, 여기가 갑곶나루고, 일단 갑곶나루, 그 다음에 이제 옥계갯벌, 돌모루 포구, 우리 동네 가다 보면은 이제 뭐 철산리, 이나리 이렇게 쭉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만 그런 게 아니라 곳곳에서 있었던 거예요.
고려천도공원은 대몽항쟁과 고려천도의 역사를 기억하고 평화 안보 관광을 구축하고자 이천십구 년 강화군이 조성했다. 천도문과 천도문 광장, 전망대, 수변정자, 팔만대장경, 고려 고종 사적비 등 역사적 의미를 가진 볼거리가 다양하다. 공원 규모는 그리 크지 않았지만 공원을 둘러싼 채 세워져 있는 철책이 눈에 띄었다. 전망대로 올라가면 철책 너머 북측을 한눈에 볼 수 있다. 강 하나를 넘어가면 북이 있다니 세상분단 국가라는 사실이 와닿았다. 한편으로는 반대편 북측 사람들도 이곳을 바라보고 있을까 궁금하기도 했다.
을지 타이거 여단 충혼비가 있는 곳으로 이동했다. 타이거 여단 특공대 기념공간은 교동 고구리 해안가와 연백평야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언덕 아래에 위치해 있다. 타이거 여단은 처음 천구백오십일 년 일사후퇴 당시 북측의 침공으로 피난하지 못한 황해도 삼팔선 일대 청년들이 자신의 지역 방위를 위해 구성했던 유격대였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팔이사공 을지 타이거 여단이라고 하는 데인데, 미군에서는 유엔 팔이사공 부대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팔이사공 부대 안에 무슨 타이거 여단 뭐 무슨 부대 무슨 부대 이렇게 여러 부대를 만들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그 부대는 미군이 뒤에 딱 버티고 있고 민간인들을 고용을 해서 첩보작전을 펼치는 데가 타이거 여단이에요. 유격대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아까 제가 그랬죠. 강화 본도에는 그 대한청년단 이런 어떤 북에서 내려오고 또 자생적인 그런 청년단이 중심이었다고 한다면, 여기는 이 연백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이 교동에서 이 청년방위군 이런 걸 만들어 갖고선 이제 여기서 교동 사람들을 학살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래 교동에는 본도 교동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전쟁이 난 다음에 연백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교동 사람들은 만여 명밖에 안 됐는데 넘어온 사람들이 더 많았던 거예요. 그 사람들이 와서 보니까 이제 자기네들이 여기서 뭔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여기 와서도 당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과도하게 민간인들을 학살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죠. 나중에 이게 이 사람들이 국방부 팔이오공 부대 통합 편입되었고 나중에 구십이 년에 십이월에 통합되었다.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민간인들한테 그래 육이오 전쟁 때 너희들도 참전했다 그러면은 수당을 줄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소년단 했던 사람들이 대거 이천 년대 초반에 그거를 이제 가해, 뭐라 그래요? 이제 증명을 받고 보험가로부터 돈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나중에 진실화해위원회에서 했던 참고인으로 조사를 하면서 이 사건이 구체적으로 다 밝혀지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 매년 여기서 충혼비에서 이제 이 케이엘오 뭐 그때 부대들의 부대원들은 여기서 커다란 행사를 하는데, 참 안타까운 거는 여기서 희생된 사람들은 여기 이 곳곳에 어디 수, 수장됐었을 거 아니야.
교동도 망향대로 발걸음을 옮겼다. 망향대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망향대 제단이 눈에 띈다. 망향대에서 건너편을 보면 연안읍 진산인 비봉산과 남산, 남대지 등 넓은 연백평야가 눈앞에 펼쳐진다. 한국전쟁 당시 연백 지역에서 교동도로 넘어온 많은 피난민들은 이를 임시 피난으로 생각했으며 전쟁이 금방 끝나 돌아갈 줄 알았다고 한다. 하지만 이들은 끝내 고향 땅으로 돌아가지 못했고 안타까운 마음을 모아 망향대를 세웠다. 마지막으로 대룡시장을 방문했다. 교동도로 피난 왔던 실향민들은 화개산 자락 밑에 임시거처를 마련했는데 이곳이 현재의 대룡시장이다. 대룡시장은 지난 오십여 년간 교동도 경제 발전의 중심지였으나 현재 이곳에서 장사하던 실향민 일 세대 노인들은 대부분 사망했고 인구도 예전보다 많이 줄었다. 그러나 지난 이천십사 년 칠월 교동대교 개통으로 교통이 편리해지면서 대룡시장의 모습을 직접 보기 위해 찾는 관광객들이 많아졌다. 이번 교동도 다크투어는 국가 안보와 평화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였다. 하루 빨리 북과 대화를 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찾아 현재 교동도에 사는 실향민들이 죽기 전에 고향 땅을 밟을 수 있길 기대한다. 전쟁의 아픔은 여전히 곳곳에 남아있다. 평화를 위한 노력은 계속돼야 한다.